안녕하세요, 유유밀란입니다. 제 보깅 클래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먼저 이렇게 voguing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직 voguing이라는 것이 많이 알려지지는 않았는데요. 그만큼 voguing을 알고 여기까지 오신 여러분들은 정말 early adopter이십니다. voguing은 현재 광고나 가수들의 뮤직비디오에서도 조금씩 보실 수 있고 점점 떠오르고 있는 춤입니다. voguing이라는 말은 어디서 왔을까요? 어떤 분들은 걸을 보, 달릴 깅이 아니냐고 말씀하시는데요. 사실 달릴 깅이라는 자는 없습니다. 보그 매거진은 다들 알고 계시죠? 바로 그 보그에서 유래된 이름입니다. 보그 같은 매거진의 모델들의 포즈에서 영감을 받아서 발전돼서 춤의 형태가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매거진의 표지 모델이나 셀럽 또는 스타라는 생각으로 추는 춤이며 자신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항상 카메라가 자신을 촬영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그에 맞는 아름다운 각도와 attitude를 찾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 아름다움이라는 것은 생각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개성을 자신 있게 표현한다면 그게 바로 아름다움입니다. voguing은 모델 같고 팔다리가 길고 예쁜 사람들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라는 말을 많이 들었는데요. 있는 그대로의 본인을 사랑하고 자존감을 가지는 것이 voguing의 가장 중요한 철학이에요. 꼭 유연한 사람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물론 신체를 좀 더 전문적으로 활용한다면 배틀에서 점수를 좀 더 받을 수는 있을 거예요. 하지만 꼭 배틀만을 위한 것은 아니며 자신감으로 본인을 만들어가는 것 자체가 voguing이라는 것을 아시면 모든 생활 속에서 voguing과 함께 하실 수 있을 거예요. voguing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몸과 마음이 아름다워지는 과정을 저와 함께 해봐요.